요번에 얼죽신 <laughs> 부동산 시장의 트렌드가 실수요 트렌드로 오랫동안 지금 가고 있잖아요. 이게 하락장의 특성이거든요. 상승장에는 투자자도 막 몰리고 실수요자도 몰리고 너도 나도 몰리지만 이 하락장이랑 규제가 심한 상황에서는 지금 다주택자나 투자자가 진입하기 어려운 시장이고, 실수요자의 부동산 트렌드 조건이 지금 신축이잖아요. 얼죽신. 그래서 신축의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 신도시, 준신축, 구축 이렇게 했을 때 일정한 갭의 간격을 두고 이렇게 흐름을 따라서 갔다라고 하면 이제는 신축만 이렇게 프리미엄이 더 붙어서 이렇게 올라간 경향이 있어서 갭이 좀 벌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신축이 분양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상황처럼 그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크게 메리트가 없다. 너무 비싸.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그 다음에 있는 준신축구 구축으로 눈을 돌리게 돼요. 근데 이제 구축으로까지 넘어가려면 상승장의 에너지가 쭉쭉쭉 퍼져가지고 지역적으로 가야 되는데 상승장의 한참 중간에서 열기가 뜨거운 2017년도, 18년도, 19년도, 20년도 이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구축, 재건축 재개발이 이루어지지 않는 구축까지 에너지가 가기는 지금은 어려워요. 그리고 심지어 재건축 재개발도 지금 이렇게 논란이 많아서 가격이 들쑥날쑥하면서 거기 안에서 내가 지금 들어가서 뭔가를 한다고 하면 리스크가 큰 시장이기 때문에 좀 안정적인 시장을 보는 게 더 낫지 않겠냐라고 했을 때 신축 다음에 볼 때가 어디야 라고 하면 이제 신도시 리스트들이 떠야 되거든요. 그 중에서도 1기 신도시는 지금 선도지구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그리고 선도지구 안에서 난리가 났다고 해도 분당이랑 뭐 일부 지역, 평촌 일부 요렇게만 좀 에너지가 있지, 뭐 일산이나 중동이나 산본은 사실 그렇게 에너지가 크고 선도지구 때문에 막 난리가 났다 이런 수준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1기 신도시 내에서도 달린다라는 거죠. 근데 1기 신도시보다 더 늦게 신도시로 개발된 데가 어디냐라고 하면 2기 신도시라고 불리는 신도시죠. 2기 신도시. 근데 2기 신도시가 워낙 여러 개 신도시가 또 개발이 됐었어요. 판교, 위례, 광교, 동탄, 그 외 김포한강 뭐 등등등 여러 가지 2기 신도시가 있긴 하지만 판교, 위례, 광교 우선 요 세 가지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2기 신도시 내에서도 지역적인 입지가 좋은 애들 먼저 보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말하는 판교, 위례, 광교 이런 애들은 서울과 흐름을 같이 하는 동네거든요. 그 안에서 거기 안에서도 1급지, 2급지, 3급지가 있고 거기 안에서 아직 덜 오른 애가 있다라고 한다면 신축이 너무 많이 올랐어 부담이 가라고 하면 그 다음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실수요자가 많이 좋아하는 곳, 가격적인 부담이 덜한 곳, 이런 곳으로 이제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성비 좋게 거주할 수 있는 이런 신도시들 위주로도 실수요가 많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걔네들을 지켜보면 좋겠다.